팍 하고, 예, 팍 하고 막 뽕뽕뽕 하고 막 와! 예. 뭐 개드름입니다. 예쁜 날개가 달려있다. What the fuck? 내려감. 이건 뭐, 예. 기술 위력 레벨. 뭐, 예, 이렇게 하고. 그나저나, 예, 돈이 충분하지가 않네요, 이 게임. 9천? 잠깐만, 뭐길래 9천이 나는 거지, 이거? 뭐야, 뭐길래. 마법 위력 레벨이 오르는구나. 이해 갔다. 예, 이해 갔다. 마법 위력 레벨이 오르는 거면은, 예, 피나는, 예, 안 되겠네요. 얘 뭐, 얘 어차피 얘 마법도 안 쓰고, 쉣. 됐어. 그래서 지팡이. 그래, 피나! 지팡이가 아니잖아! 나랑 장난 아니야. 뭐, 예. 지금, 예, 저스틴이 마법이 가장 많아. 예. 불, 바람, 눈알. 눈알이 아니지. <laughs> 오케이, 좋아요. 근데 마나이가 지금 하나밖에 없다는 점이 참, 예. 포레스트. 자연. 아! 아, 얘 힐러 할 수 있네요. 예, 가능할 것 같아. 포레스트. 자연이니까, 예, 그만큼 힐이 많이 될 거란 말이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엄청나게 오래 레벨업을 해야겠지? 저스틴인데? 아이고, 씨. 빡치네. 뭐, 예, 몬스터를 얼마나 만났느냐에 따라 달려있겠군요. 보자. 무슨, 여기 마을이 왜 이렇게 커, 임마. Dang it. 엄청 크네, 마을. 그냥, 예, super huge 돼가지고, dang it. 뭐, 예, 여관이 어딨나, 그래서. 뭐? 뭔 개소리야. 예, 뭐. 길이키 쉽겠다. 그치, 길이키 쉽겠죠. 뭐가 안 써? 내가 뭘 맡겨놓은 거야, 여기다가? 에이. 아무것도 안 맡겨놨구나. 예.
정말 우리 호텔 앞에서 싸움이 나고 말이야. 이러면 가게 이미지가 엉망이 되잖아. 넌 왜 제 얼굴은 있니? 저 낙타가 무슨 얘 동료가 되는 것도 아니고 이런 낙타 같으냐고? 이런 낙타 주제! 퍼킹 낙타 건방지다. 예, 뭐 얼굴 있는 것부터가 건방져. 프란체스카. 넌 별로 무섭지 않잖아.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마을 사람들이랑 이야기하면은 예, 뭔가 주기도 하고 예, 뭔가 그런 게 있었지. 생각해보니까. 69. 오우, 쉣. 오케이, 좋아요. 69. Oh, God. 오케이, 69을 생각하는구나. 와우, 변태군. 아, 69. 오케이. 자, 보자. 69은 성언어입니다. 네. 난 666가 성언어였으면 좋겠는데 666. 예. 마 좋아요. 아, 아씨 안 돼. 예. 어쨌든 예, 지금 여기서 잘 수 있을 것 같지가 않네요. 야, bro. What the f... 이런 사막 한복판인데도 정말 물이 풍부하구나. 풍부한 게 아니라 부자들이 그냥 예, 지들 멋대로 쓰고 있는 거야. 뭐라는 거야, 그만한 꼬락서리 양고는. 나 앞에 있는 녀석들은 이래서 문제야. 이 질받은 애는 우리가 먼저 살고 있었다고. 나중에 온 주제에 낯짝에 철판이 깔렸나. 아, 대화가 안 되네요. 당신네 알카나족은 품이라는 게 느껴지지 않는군요. 우리가 당신네 상품을 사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바로 굶게 된다고요. 아, 싸움인가? 좋다 좋아. 한판 벌리라고. 이런 이런 또야. 여기는 세 종족이 한 곳에 모여 살게 된 곳이지만 서로 사이 네. 특히 알카다족과 라페누족은 얼굴을 맞대기만 하면 싸움을 하기 시작하지. 뭐 어쨌든 말이야. 오늘은 호텔에 묵어서 피로를 풀도록 할까. 점점점. 아, 대화가 안 되는군요. 뻑.
여긴 어디냐? 생각해보니까. 예, 뭐. 그쵸. 다른 게임의 용사들은 예, 무시를 안 받아. 오, 파이널 판타지 용사가 무시받는 일이 절대 없죠. 오, 그란디아 용사가 무시받죠. 어린애거든. 뭐 예. 그러나 직접 사냥에 들어가면은 멘붕을 보게 됩니다. 옙. 나름 나름 나 어서 아갑노비. 이봐, 손님들을 식사로 왔네. 얘 왜 얼굴이 있지? 이 낙타 같은 녀석? 동료가 될 것도 아닌데? 그래? 야, 왜 식사를 얘 여기서 하는 거야? 보통 얘 집 안에 들어가서 하지 않아? 아. 확실히 여기는 넓고 깨끗한 거리지만 모두의 마음이 제각각인 것 같아. 카프에서는 마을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 마을을 지키려 하고 있는데. 있었는데구나. 듣고 보니 그렇게 느껴지기도 하네. 더워서 짜증나 있는 것뿐이 아닐까? 이 거리의 사람들은 카프가 돌이 된 일을 알고 있는 걸까? 알고 있다면 이렇게 무관심한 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아. 하지만 이 음식 좀 보라고. 새빨갛잖아. 너무 맵지 않을까? 이 거리는 사막에 둘러싸여 있어서 너희 마을과는 달리 신선한 음식을 얻을 수가 없어. 대부분은 모계족이 다른 장소에서 혀고요. 구해오기 때문에 향신료를 사용하지 않으면 위험하다고. 에, 그렇구나. 상당히 박식한걸. 몽환의 성 깨셨나? 몽환의 성은 뭐야? 한 적 없는 것 같은데. 뭘? 지금 말한 거 전부 달인이 했던 말인걸. 현자냐? 그러게. 콕콕. 네, 매워. 못 먹겠어, 여기 음식은. 어때, 이 질파눈의 거리는 터무니없이 크지. 라페노 알카다 모계가 여기 중심이 되는 삼종족이지만 최근에는 예의 석화현상으로 마을에서 쫓겨난 난민들도 흘러 들어오고 있는 모양이야. 오이!
아! 모계족이라면 나도 한 명 알고 있어. 확실히 별난 녀석이었지. 모계의 무리는 모두 상인으로 어디에라도 나타나지. 내 누나도 간다고. 그래서 말이지, 녀석들의 입버릇이 목숨을 소중이야. 그런 건 당연한 거잖아. 라프가 제일 싫다. 라프? 예, 라프가 가장 나대는 격이 있죠. 예. 목숨을 소중이인가? 확실히 평범하긴 하네. 자, 보죠. 라프가 근데 얘 계속 모험을 같이 하게 될 동료일걸? 예, 긴 시간 동안. 얘 레벨이 그렇게 많지도 않은 거 보니까 아마 얘 긴 시간 동안 같이 모험을 할 겁니다. 내가 봤을 때는. 이 게임 안에서. 예. Just a lot of time 동안. 예. 뭐 가만 보시면 곤란하다니 난 노코토다. 무슨 뜻이야? 아, 보관소 왜 여니? 오이. 오케이, 됐다. 자, 자죠. What the fuck? 잔 거야? 잔 거야? 잔 건가 방금? 레알. 오케이, 예, 뭐 상당히 예. 방금 잔 것 같지가 않아. 예, 아무것도 없었어. 다시 보자. 에? 이게 잔 거야? 진짜 전혀 잔 것 같지가 않네요. 예. 아, 뭐, 좋아요. 뭐야, 얘는. Surprise! 코코가 에제! 아, 이게 뭐 좋아요. 근데 애용해달라는데 뭐, 예, 살 수가 없네요. 이런 인도 같은! 이게 인도는 spicy한 카레를 즐기겠지 아마. Spicy. 아마, 예. 뭐, 그나저나 어디에 가야 이게 스토리가 진행이 되는 걸까?
오케이, 보자. 다 거리가 다른 것 같아, 지금 이 게임 보니까. 예. 문알. 사바나 평원. 아죠. 평원이지. 여기는 사바나 평원. 여기서 남쪽으로 가로질러 불이 난 고원으로 갈 거야. 레노마을은 그 다음에 있어. 거리가 꽤 되지만 안심해. 내가 어려움 없도록 안내할 테니까. 아하. 야, 완전 평원이네. 예. 그냥 평원이네요. 잠깐만, 왼손잡이니까 왼쪽. 부터. 야, 그냥 황무지야, 여기. 예. 뭐? 치킨! Oh, just chicken. 예, 치킨이네요. 푸드득세. 레알 네이밍 센스가, 예. Just, yeah. 푸드득이다. 안심이네. 예. <laughs> 라프 진심.
風よ、渦巻く力に。
예, 푸드득세. 멘붕새라고 해라, 그냥. 멘붕새. 예. 아마 얘 그게 더 간지날지도 몰라. 아, 미카 다시 하고. 보자. 멘붕새. Yo, bitch. 아, 예. <clears throat> 빨리 업해야 되는데. 뭐, 보자. 지면을 쳐 지진을 일으킨다. 대륙 가르기.
全員まとめてぶっ倒してやる。
너의 손을 부셔주마. 버드득 버드득 버드득. 뽕. 치킨들이 날아갔네요.
余裕余 裕。
저것들 보니까 얘 구워가지고 먹고 싶은데 저 큰 놈들 6마리면은 치킨 몇 마리냐. Wow, shit. 예. 그냥 얘 10명이서 먹고도 남겠는데. 예. 캐로마요? 에너지 회복이요. 효과입니다. 그게. 와, 치킨! 치킨. 또 치킨. 선제 공격. 푸드득세.